S open
서은아, 뭐해?
어? 이걸로 귀신 다 막 잡았어.
어, 이 귀신들을 잡았다고? 서은이가? 오, 어, 엄마가 귀신들을 새로 데리고 왔는데? 보여줄까?
둘, 둘 다 잡았어.
짜잔! 어, 우리 집에 없는 새로운 귀신들을 엄마가 데리고 왔지요. 우리 한번 뜯어볼까요?
이거 우리 집에서 나온 거.
그렇지, 슬렌더맨 많이 봤지? 자, 우리 뜯어보자.
네?
네.
엄마 얘는 뭐야?
<laughs> 얘는 서은아, 네비로스래. 이름이 네비로스. 어, 피에로 인형, 피에로 귀신인가 봐. 이거는 슬렌더맨. 아이들을 잡아가요. 맞지? 이거는 헉, 송각시래. 오, 으스스한데?
어, 얘는 어, 물에 사는 거 같아.
어. 물에 사는 거라고?
<laughs> 여기 다리가 없어.
아, 그래. <laughs> 얘는 이름이 시두스래, 시두스. 얘는 바알제붑? 어머, 색깔이 너무 이쁘다. 응. 귀신인데, 맞지? 바알제붑? 오, 그러게.
날개도 있어, 뒤에.
자, 이거는 도한.
좋아.
도한.
좋아!
다.
<laughs>
<laughs> 자, 서은아, 우리 여기 신비 아파트에 다 넣어줄까? 네. 자, 하나씩 넣어주세요.
신비 아파트.
자, 우리 아파트에 다 넣어놨으니까 우리 이제 가, 자러 가자.
네.
가자. 자.
Oh no!
엄마, 귀신 없어졌어.
어? 뭐라고? 귀신이 없어졌어?
위에 귀신만.
진짜네? 헉, 새로운 귀신이 하나도 없어. 어디 간 거야? 뭐야, 귀신 잡으러 가야 돼, 우리? 서은아, 무서워, 엄마.
엄마 잠깐만. 엄마 괜찮아.
어.
이게 있으니까 강, 강림이 거미야.
강림이 검으로? 응. 우리 귀신 잡으러 가는 거야?
네.
오, 알겠어. 서은이만 믿을게.
응?
가자.
내가 가만 챙겨.
출발. 알았어. 가자. 고스트볼, 고스트볼.
아이고.
서은아, 아무래도 이 층에서 요란한 소리가 나. 아무래도 이 층에 있는 것 같아. 한번 올라가 볼까?
응.
자, 잠깐만 불 좀 켜고. 어, 어, 서은아, 또 귀신들이 불을 못 켜게 해놨나 봐. 여기서부터 찾아볼까, 서은아? 아, 아, 깜짝이야. 어, 서은아, 이 인형 뭐야?
이거 내 인형 나뿐이 아니야.
나쁜 애 아니야? 어, 귀신인 줄 알았잖아. <laughs> 어, 뭐야. 어, 얘는 뭐야? 좀비네. <laughs> 어, 여긴 없나 봐. 아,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서은아! 저기 슬렌더맨 있어! 저기 봐봐. 자, 서은아! 이걸로 잡아, ghost ball.
네.
와, 서은아 잡았어, 잡았어, 슬렌더맨. 오, 최고, 우리 딸. 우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볼까?
난 슬렌더맨. 나보다 키 큰 사람 나와봐.
<laughs> 어, 서은이 아빠가 더 키 큰 것 같은데? <laughs> 자, 슬렌더맨 잡았어. 또 가보자. 있나? 해볼까? 어, 깜짝아. 어, 깜짝 놀랐어. 이쪽으로 가볼까? 뭐야? 갑자기 기체가 움직여. 그치, 서은아? 서은아, 이 근처에 귀신이 있나봐. 한번 찾아보자. 어... 서은아, 저기 저기 귀신 있어. 송각시, 송각시. 잡아줘. 우와, 잡았다, 우리 서은이 최고. <laughs> 자, 서은아, 송각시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볼까? 자, 들어서.
내 손톱 예.
어? 말을 하다 말어. <laughs> 서은아, 얘가 말을 하기 싫은가 봐, 송각시가. <laughs> 우리 다른 거 찾으러 가볼까?
네.
응, 가보자. 자. 어, 이거 뭐지? 어? 헉! 눈알이야.
어, 누나.
어?
누나.
어, 여기 어딘가에 숨어 있나 봐. 잘 찾아보자. 서은아, 저기 시드스가 있어. 저기, 저기, 저기.
차.
자, 여기, 여기.
네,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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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와, 서은아 잡았어, 잡았어. 오, 시두스 잡았어. 음, 어우, 우리 딸 잘했네. 시두스야, 얌전히 있어야지. 맞지?
하리가 너 이렇게 해준다고?
아, 하리 목소리야. 뭐지? <laughs> 자, 다음 귀신 찾아볼까? 저기 뭐야?
어, 하리새.
파리처럼 이거 있지? <laughs> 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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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비로스 같은데? 저기? 자, 잡아 잡아 여기서 여기.
아차!
우와, 됐어 됐어. 우리 딸 최고.
이, 얘 이름 뭐지?
네비로스.
네.
네비로스 얌전히 있어야지. <laughs>
뛰어야!
자, 다음 귀신을 잡으러 가는 거야. 자, 화이팅! 얼마 안 남았어. 자, 우리 여기 잡은 귀신들 넣어주자.
네. 우와.
서은아, 우리 두 귀신은 못 찾았어. 어떡하지? 밖에 엄청 추울 텐데. 아, 근데 너무 늦어서 더 이상 찾을 수가 없어. 우리도 자야 되니까. 그지? 우리 그냥 자러 가자. 안 되겠다.
내일 찾자.
응.
아, 엄마 귀신이 다 돌아왔어. 두 명 돌아왔어.
어, 정말? 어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 아니, 이런 이 녀석들이 어? 어디 갔다 왔어? 아, 아, 추워서 집에 돌아왔나 봐.
추워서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집이 제일 좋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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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왔어.